네, 아까 깼거든요. 스물네 배 미션 다 깨고 미션 다 깨고 유령사진도 다 찍고 했는데 트로피 안 주는데. 자, 일단은 이거 한번 만져보자. 자, 초기 정신력 영 필요 없어. 진정제 회복량 필요 없어. 정신력 감소, 감소 속도? 어, 필요 없잖아. 아, 올려야 되는구나. 아, 근데 이거를, 이걸 먼저 만져야 돼. 초기 스-, 그냥 이걸 만져야 작동이 되는 것 같아. 그치? 달리기 필요 없어. 아닌데? 잠깐만. 아, 유령 속도 겁나 빨리 한 다음에 뺑뺑이 되는지 확인해볼까? 달리기 켜. 달리기 지속시간 삼 초, 오 초. 이거 그대로 냅두자. 플레이 이동 속도 그대로 놔, 그대로 냅두자. 손전등 켜고 사망 때 오케이. 아, 손전등 필요 없는데 사실. 손전등 없이 뺑뺑이 돌아도 되잖아. 거의 두 배인데? 가격 거의 두 배인데? 여러분들 불편해요? 불편한 손전등 넣고 아니면 빼고. 상관없어? 손전등 끌게 그러면. 유령 이동 속도 겁나 빠르게. 유령방 변경. <laughs> 아, 잠깐. 이게 그거잖아. 이게 그거잖아. 헌팅 시작하자마자 바로 죽일 거냐 아니면 시간 줄 거냐. 와, 근데 시간 없으니까 좀 빡세긴 하던데. 이거 그냥 시작하면 죽어. <laughs> 아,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삼 초 정도는 이제 <laughs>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 뭐 의미가 없네. 솔로라 그런가? 아니야, 속도가 <laughs> 너무 빠-, 유령 속도가 너무 빨라서 증거 하나로 유령 맞추기. 아, 애초에 진짜 <laughs> 잠깐만. 유령 속도가 빠른데 발 속도를 듣고 맞출 수 있을까?
아, 아까 손자국 확률도 낮췄구나. <laughs> 십오 초 뒤면 손자국 사라집니다. 손자국 나올 확률 이십오 퍼센트고요. 아, 날씨는 무작위로 하자. 이거 비 오면 사플로 뺑뺑이가 안 돼, 잘 안 돼서 필요 없어. 이건 없어도 돼. 어, 박살나도 돼. 어, 진? 안 알아봐. <laughs> 저주 아이템 없어도 돼. 이렇게 하는 게 십사네. 아, 그냥 손전등 있게 할까? 아, 일단 해보고 불편하면. 아! <laughs> 어디, 어디, 어디 갔지? 다시 해야 되네. 미안합니다. 다시 할게요. 금방 해요. 네, 외웠거든요. 아, 아래부터 할걸. 아, 이게 이 초 만에 도망가자. 아, 야, 이 초 만에 도망가. 뭐 삼 초야. 어. 달리기는 키고 이동속도 그대로 하고 손전등 끄. 됐어. 어디서? 탱글? 아, 아이템 다 가져가도 되나? <laughs> 아니, 다 가져가다 다 잃는 거 아니야? 아, 기본템으로 일단 해볼까? 기본템으로 맛보기 한 번만 해보자.
We've arrived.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밝기 좀 올릴게요. 저 후레쉬 없으니까.
Whoever was here must have summoned the ghost with a cursed object.
그래, 여러분들 더 잘 보일 거예요.
Investigate it, but be careful. You don't know what.
자, 보상 십사 점 칠. 자, 자, 보상 십사 점 칠. 커스텀 말고는 십사 점 칠이 되나? 아, 잠깐만. 바로 헌팅할 수도 있잖아? 잠깐만. 뭔 소리야. 아, <laughs> 파괴돼서. 아유, 저런. 문 열었고. 아, 뼈가 위에 올라가 있네? 여기 문 열었거든요? 헌팅 안 하네? 헌팅! 이리 와봐. 얼마나 빠르나 한번 돌아보자. 돌만한데? 아, backstep! 아! 오, 돌았어! 어, 잠깐만. 돌만한데? 아니, 오히려 backstep을 치는데? 유령 속도 겁나 빠른데도 돌아지는데? 야, 오히려 backstep을 쳐. 야, 오히려 backstep 쳐서 깜짝 놀랐어. 뭐야, 유령. 아무것도 없, 뭐 없네. 속도 빠르게 해도. 아니야, 제 속도는 안 올렸어요. 아, 유령이, 유령이 본인 속도를 <laughs> 주체를 못한다고. 아, 와봐. 아, 와봐. 천천히 돌아야 되나, 내가? Backstep 할 것 같았어. 어, backstep 할 것 같다. Backstep 할 뻔했어. Backstep. 오히려 backstep을 해. 아, 지가 지 속도를 주체를 못하는데? 아, 지가 지 속도를 주체를 못해. 뭐야, 이지하네. 아, 근데 진짜 잠깐만 타임이요. 이거 무한헌팅 정, 좀 정신이 없다? <laughs> 야, 나 뭐 하려고 하면 헌팅인데?
유령님! 유령님! 저에게 <laughs> 시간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오 단계. 손 있는지 확인 좀. 서늘함? 이엠에프 서늘함? 이엠에프 서늘함? 잠깐만. 야, 유령아, 잠깐만, 잠깐만. 나 생각할 시간 좀. 야, 이거 진 어떻게 알아봐? 이거 진 어떻게 알아봐? <laughs> 퓨즈가 파괴됨이라 진 속도를 알아볼 수가 없는데? 트윈스 속도 어떻게 알아봐? 그냥 너무 빠른데요? 아, 나 정화조 안 갖고 왔네. 아, 지금 정화조 뿌려야 되는데, 방에다가. 뿌린 다음에 지금 물건 쉐이드가 쉐이드인지 아닌지 알아봐야 되는데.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증거는 다 찾았거든요? 무적시간에 몇 초로 해놨지? 이, 이 초지. 이 초? 이 초 만에 잽싸게 도망갈까? 캐비넷 좀 빌릴 수 있나, 유령아? 캐비넷도 안 돼? 트윈스가, 트윈스 궁소리를 내가 들으면 되긴 해. 트윈스 궁소리. 잠깐만. 소리를 들어볼게, 그럼 이번에. 이 소리를 외워. 이 소리를 외우자. 아, 졸라 빠른데? <laughs> 잠깐만. 아, 너무 빠른데? 어, 외웠어. 일단 외웠어요. 일단 외웠어. 일단 외웠어. 일단 외웠어. 일단 외웠어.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냥 이 친구가 빨라도 지금 뺑뺑이가 돌아져요. 왜냐면 본인이 본인 속도를 주체를 못해서. 느린 애라서 돌아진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모로이 느낌이에요. 모로이. 모로이도 뺑뺑이가 돌아지잖아.
이거는 진짜 찍어야 되는데. Shade를 알아보고 싶은데. 그렇죠. 그 각 각마다 본인 본인 속도 주체 못하던데. 그냥 제자리 걸음 만드는데. 어느 구간에서. 아, 나 유령 알 것 같아. 아, 나 유령 알았어. Shade다. 지금 특유의 Shade 느낌이 너무 많이 나는데? 아, 오니는 깜빡깜빡거리는 속도 보면 된댔잖아. 아, 오니는 깜빡깜빡거리는 속도? 그렇게 빠르진 않았어. 응. 맞지, Shade?
Welcome back. I've prepared some jobs for you.
어, 개꿀. 어, 어, 경험치. 어. <laughs> 어, 칠업했습니다. 자, 일단 뺑뺑이가 돌아진다. 유령을 최고 속도로 해도 뺑뺑이가 돌아진다. 문은 엄청 열었네. 이거 헌팅하다 연 거 같이 포함되는 것 같은데. Bear Witch, garage.